예, 반갑습니다. 유종상 도의원입니다. 예, 방금 우리 양기대 국회의원께서 전국에서 주민자치를 제일 잘하고 있는 하안4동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도 우리 최미정 우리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위원님들께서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계속 봐왔고요. 매년 겨울이 되면은 9단지, 10단지의 가로수에 뜨개질을 해서 옷을 입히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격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 최미정 의원님께서 매차례 간담회를 했었는데 하담길 축제 예산이 좀 부족하다고 몇 번을 이야기를 해서 제가 우리 양기대 의원님과 박 시장님께서 이야기를 해서 도에서 올해 한 3천만 원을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박수, 박수!
하담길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지역 이 도의원으로서 더 열심히 하고 주민자치 이 활동하는 모습을 더 열심히 지켜보고 열심히 하는 도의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름
다음은 마지막으로 이주석 광명시의회 복지문화건설위원회 부위원장님 인사 말씀을.
유종상?